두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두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책 읽기. 와! 그래서 오늘 처음 하, 처음 읽는 책은 내 꺼야 라는 책입니다. 과연 어떤 책인지 이 책 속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우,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내 꺼야. 키티가 소꿉놀이를 하고 있어요. 식탁 위에 그릇이랑 컵을 놓고 접시에는 과자를 담았어요. 찻집으로 놀러오세요. 곧 손님들이 왔어요. 분홍토끼랑 갈래머리랑 아기곰이 의자에 앉았지요. 키티가 작은 컵에 차를 따라주었어요. 이 친구가 키티인가 봐요. 키티, 레아가 놀러왔구나. 이걸 보렴. 초콜릿 케이크를 가져왔단다. 엄마가 말했어요. 키티, 내가 찻집 주인을 하면 안 돼? 레아가 말했어요. 아, 레아가 키티에게 물었어요. 차례대로 하자. 지금 찻집 주인은 나야. 너는 조수를 해줘. 알았어. 레아가 대답했어요. 그리고는 음악을 크게 틀고 의자 위로 올라가 춤을 췄어요. 너무 시끄러워. 그리고 그 의자는 아기곰의 자리야. 키티가 말했어요. 알았어. 레아가 말했어요. 그리고는 과자를 머리 위에 쌓기 시작했어요. 키티, 나 좀 봐. 손을 떼고도 쓰러뜨리지 않았어. 레아가 자랑했어요. 그만해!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 키티가 뽀로통에서 말했어요. 알았어. 레아는 대답하더니 새로운 인형들을 의자에 놓고 찻집놀이를 했어요. 농장에 사는 병아리와 조랑말은 찻집에 못 와. 키티가 불평을 했어요. 알았어, 키티. 이제 내가 찻집 주인을 할 차례야. 레아가 말했어요. 안 돼! 다 내 거야! 키티는 찻 주전자를 천막 안에 숨겼어요. 그리고 접시랑 우유랑 그릇이랑 숟가락이랑 케이크랑 과자랑 컵이랑 컵 받침대랑 아기곰과 갈래머리와 분홍토끼까지. 찻집 문 닫았어! 그러고는 키티도 천막 안으로 쏙 들어갔지요.
천막 안은 깜깜했어요. 아기 곰은 조용했어요. 갈래머리는 눈을 감았어요. 분홍토끼는 팔짱을 끼고 있었어요. 모두들 더 이상 차나 케이크, 과자를 먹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톡톡! 밖에 비가 오는데 안으로 들어가도 돼? 레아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키티가 아기 곰을 끌어안았어요. 그러자 갈래머리가 눈을 뜨고 분홍토끼는 팔짱을 물고 모두 키티 옆으로 바, 바싹 붙어 앉았지요. 여기 자리가 생겼어. 키티가 말했어요. 레아가 자리에 앉자 키티가 물었어요. 우리 소풍 요리할래? 좋아! 레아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키티가 그릇에 과자를 담고 컵에 맛있는 차를 따라서 모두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는 신나는 음악을 틀고 모두 함께 즐겁게 춤을 추고 머리 위에 과자 섞기 놀이도 했지요. 키티와 레아는 초콜릿 케이크를 사이좋게 나누어 먹었어요. 끝! 오늘 이 내 꺼야 라는 책 재미있게 읽으셨나요? 만약에 이 책 있으시면은 꼭 한번 읽어보시고 없으셔도 제 이걸 보시고 함께 읽으셨으면 정말 재밌겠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볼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안녕!